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일부 방송을 시작합니다. 이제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일 년이요. 삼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미준 패밀리 여러분들 다가오는 새해 이천이십이 년을 위한 계획을 모두 완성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직까지나 조금은 막연한 느낌의 새해 계획을 다 작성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면요. 다음과 같은 방식을 통해서 새해 계획을 만드시면 어떨까 제안을 드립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일단은 새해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한 가지 테마를 선택을 하시고요. 이 테마를 달성하기 위한 세부 계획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두 해 동안 가장 신경을 쓰지 못한 부분이 바로 건강이었거든요. 너무나 바쁜 나머지 그리고 삶에 너무 커다란 변화가 찾아온 나머지 제 건강까지는 돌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한 가지 테마는 건강으로 선정을 했고요. 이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세부 계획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우리가 이제 작심삼일이라 그러죠. 계획만 세워놓고 달성을 하지 못하면 안 되니까 처음에는 좀 쉬운 그런 계획을 세우시고요. 점점 더 여러분들의 계획의 강도라든지 세기를 조금씩 향상시켜 나가면 어떨까 합니다. 예전에 제가 육십육 일의 법칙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잖아요. 한 가지의 버릇이 형성되기 위해서 필요한 시간이, 어, 최소한 육십육 일이 걸린다. 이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사소한 그, 아, 작은 계획을 잘 달성하는 이러한 부분에 적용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저 같은 경우 하루에 한 시간 조깅을 하는 것이 목표다, 세부 계획이다, 이런 경우에는 처음부터 매일매일 한 시간을 조깅을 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처음에 삼 개월은 매일매일 한 십오 분만 뛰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이 완전히 달성이 되고 나서 사월부터 유월까지는 매일매일 삼십 분씩 뛰고요. 그리고 이제 칠월부터 구월까지는 매일 사십오 분씩, 그리고 맨 마지막 사 분기에는 매일매일 한 시간씩 뛰면서 연초에 계획했던 한 시간 조깅하는 것을 달성해내는, 아, 이러한 계획을 작성하시면 조금 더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달성하고 싶으신 이천이십이 년의 계획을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삼 일밖에 남지 않은 연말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역시 미국 증시의 마감 시황부터 살펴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빨간색이 많이 보이는데요. 먼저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거의 뭐 횡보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우존스만 유일하게 플러스를 기록했습니다. 플러스 영 점 이육 퍼센트, 나스닥이 가장 좋지 않았죠. 마이너스 영 점 오육 퍼센트를 보였고요.
중소형주가 많이 포함된 러셀 이천을 보면 역시 마이너스 영 점 육육 퍼센트로 나스닥과 함께 어제 하락 추세를 조금 보여준 이러한 섹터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대체적으로 테크주 그리고 성장주들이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겠구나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개별 종목의 모습을 보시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의 포트폴리오 중에서 플러스를 보인 종목은 몇 개 되지 않습니다. 먼저 로쿠가 플러스 일 점 사구 퍼센트 소폭 상승했고요. 메르카도 리브레가 일 점 삼이, 코보가 영 점 육육, 아마존이 영 점 오팔 퍼센트, 그리고 메타가 영 점 영일 퍼센트 거의 뭐 횡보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 성장주들 중에서 많은 폭으로 하락한 종목이 몇 가지가 보이는데요. 업스타트 같은 경우는 어제 너무나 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마이너스 육 점 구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조정을 받았고요. 코인베이스가 마이너스 육 점 칠육 퍼센트로 두 번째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스킬즈가 마이너스 육 점 영칠 퍼센트, 로블록스가 마이너스 오 점 구구, 레모네이드가 마이너스 사 점 오이, 클라우드 플레어가 마이너스 사 점 삼팔, 루시드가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시픽 바이오 사이언스 오브 캘리포니아가 마이너스 사 점 이구. 뭐 대체적으로 성장주 위주로 조금 좋지 않은 추세를 보였다. 단 한눈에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준비된 기사는요. 아무래도 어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서 아크인베스트의 매매 현황에 대한 뉴스를 준비해봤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어제 굉장히 좀 궁금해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매일매일 발표되는 그 매매 현황을 보시면 아크인베스트가 상당히 많은 종목을 모두 매도를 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매수한 종목, buy는 하나도 없이 계속해서 셀만 보입니다. 굉장히 좀 많은 종목을 모두 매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과연 어떠한 배경이 숨어져 있는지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시우드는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이자 씨아이오죠. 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그녀의 팀이 굉장히 좀 많은 포션의 보유 주식들을 판매를 했다, 매도를 했다라고 나와 있고요. 단 하나의 그 이티에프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운영하고 있는 다섯 개의 액티브 펀드에 들어가 있는 보유 종목을 상당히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러한 사실은 우리가 그들이 매일매일 발표하고 있는 daily transaction record를 보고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쇼크를 <laughs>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크인베스트에서도 설명을 해줬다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 trade notice에 발표를 했는데요. 오늘 우리가 보여줬던 모든 transaction의 액티비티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을 얘기하고요. Purpose, 하나의 목적을 갖고 있었다라고 하죠. Raising cash니까요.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파는 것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금 확보가 필요했던 이유는 해마다 하는 이티에프의 분배가 있는데 이런 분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올해도 아, 캐시를 확보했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다행인 점은 뭐냐면 캐시 확보가 이번에 마무리가 되었다. 단 하루 만에 이 작업이 끝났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크인베스트의 대표적인 이티에프인 에이알케이케이가 있죠. 플래그십 펀드라는 것은 가장 대표적인 펀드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총 사십삼 개의 주식을 매도를 했습니다. 가장 많이 판매한 주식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팔란티어 그리고 유아이패스, 마지막으로 로빈후드, 이렇게 세 개의 종목을 가장 많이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총 백오십 케이니까 십오만 주 정도를 판매를 한 거고요. 어, 유아이패스 같은 경우는 구십 케이니까 구만 주죠. 그리고 로빈후드도 팔만 천 주 정도를 판매를 함으로써 어제 주가의 하락을 조금 도모를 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게, 어, 비중 조절이라든지 이렇게 현금 확보를 위해서 판매하는 것은요, 이들 펀더멘탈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기 때문에 지나치게 좀 걱정을 하지는 않으셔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는요, 미국의 월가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전망을 좋게 보는 탑 텐 종목을 나스닥 열 종목, 그리고, 어, 다우존스 열 종목 이렇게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이런 순서를 마련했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거기에 삼 부작의 맨 마지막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에스앤피 오백에 속해져 있는 종목들 중에서 이천이십이 년 가장 좋은 전망을 받고 있는 열 개의 종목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밑으로 내려서 보시면요, 씨엔비씨 프로가 이번에 다시 한번 이 종목의 리스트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스크린을 했다, 종목을 추려냈다는 거죠. 가장 사랑받고 있는 에스앤피 오백의 종목들을 이번에 정리를 해줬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선정 기준이 여기 나와 있는데, 일단은 얼마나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buy rating을 주고 있는가, 퍼센티지에서, 어, 결정이 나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average upside니까 consensus price target을 봤을 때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가장 상승의 그 여지가 많이 남아있는 종목들, 이렇게 두 가지의 조건을 통해서 탑 텐 종목을 선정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발표가 되는 열 개의 종목들은요, 모두 십이 개월 동안 프라이스 타겟을 봤을 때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적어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애널리스트들이 buy rating을 주고 있는, 그러니까 매수해다라고 지금 좋은 평가를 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만 나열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먼저 등장을 하는 주식의 이름은요, 데본 에너지입니다. 데본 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에 이미 백팔십 퍼센트나 껑충 뛰어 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에 십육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갈 거다. 굉장히 좋은 평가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선정된 종목은 다이아몬드백 에너지, 역시 이제 에너지주죠. 어, 올해 들어서 백이십육 퍼센트가 이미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데도 내년에 다시 한번 랠리를 거듭하면서 이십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발레로 에너지고요. 역시 에너지 종목이죠. 이번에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추가적인 상승을 내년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어, 소비재로 넘어와서요. 카지노 주식입니다. 카지노 컴퍼니인, 어, 시저 엔터테인먼트가 나오는데 이런 시저즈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내년에 사십오 퍼센트 정도 랠리를 할 수 있다라고 전망이 되고요. 알래스카 에어 그룹이 나옵니다. 항공주죠. 그런데 이 알래스카 에어 그룹 같은 경우는요, 이천이십이 년에 무려 사십칠 퍼센트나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을 우리가 염두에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알래스카 에어 그룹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이 뭐냐면 애널리스트 중에 구십삼 퍼센트가 지금 buy rating을 준다. 따라서 굉장히 좀 그 많은 그 애널리스트들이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알래스카 에어 그룹 같은 경우는 내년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전문가들이 대다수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지엠이 나옵니다. 지엠 같은 경우도 역시 내년에 가장 좋은 에스앤피 오백의 종목으로 선택이 됐는데요. 보시면 내년에 삼십 퍼센트 정도 랠리를 할 수 있다라고 지금 나와 있고요. 애널리스트 중에서, 그러니까 커버를 하는 애널리스트죠. 지엠에 대해서 coverage를 그 갖고 있는 애널리스트 중에서 칠십육 퍼센트의 전문가가 buy rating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외에 선정된 종목들을 이름만 살펴보면요. T-모바일이 선정이 됐고요. 아, 카탈란트, 그리고 뉴스 코퍼레이션, 그리고 호멧 에어로스페이스, 이러한 종목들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 내년에 가장 좋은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아주 오래간만에 테슬라 관련된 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요. 테슬라가 굉장히 좀 확실한 포지션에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좋은 전망을 안겨주고 있는 투자 기관은 웨드부시입니다. 이번에 프라이스 타겟을요, 천사백까지 올려줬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천팔십팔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높은 목표 주가가 형성이 되는 거죠. 자, 웨드부시가 이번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줬다. Outperform rating, 즉 매수 의견을 다시 한번 제시해주고 있고요. 어, 올려줬다고 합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목표 주가가 원래 천백이었는데 천백에서 천사백까지 껑충 뛰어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주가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어떠한 이유에서 이렇게 좋게 전망을 하고 있는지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 가지 catalyst가 있다. 즉, 어, 좋은 호재들, 그러니까 촉매제가 남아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주가를 올릴 만한 좋은 일들이 겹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요, 어, 차이나 쪽에 지금 demand가 계속해서 강력하게 나올 것이다. 테슬라의 전체 판매량 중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중국에서 나오기 때문에 중국 시장이 얼마만큼 강력한 모습을 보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요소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굉장히 좋은 촉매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 초에 미국에도 공장 하나가 새롭게 오픈을 하죠. 그 텍사스의 오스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Germany죠. 어, 베를린에 새로운 공장이 들어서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공장이 새롭게 오픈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좀 좋은 하나의 촉매제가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장밋빛 전망을 안겨주고 있는 전문가의 이름은 아이브즈입니다. 여러분들 잘, 잘 아시는 데니얼 아이브즈, 댄 아이브즈라고 우리가 부르죠. 자, 이분은 어떻게 기대를 하고 있냐면 chip shortage, 즉 반도체 부족 현상이 아무래도 내년 들어서 굉장히 좀 완화가 될 것이다. 따라서 테슬라 입장에서는 조금 더 많은 생산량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계속해서 자라나고 있는, 많이 많이 성장하고 있는 중국 쪽의 demand를 맞춰 나갈 수가 있다. 판매량이 늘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공장이 두 개나 들어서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운 공장이 나타나게 되면 아무래도 글로벌 쪽에 production 어, bottleneck이, 그러니까 병목 현상이라 그러죠. 지금 어, 수급이 원활하지 않은데 이러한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이러한 현상을 타파할 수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애널리스트가 이번에 테슬라가 어느 정도의 딜리버리, 즉 판매를 보일 것인지 수치를 제시를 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총 일 점 사 밀리언에서 일 점 오 밀리언 정도의 판매가 가능하다. 그렇게 되면 올해 이천이십일 년 실적에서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도 지금 성장할 가능성이 남아있는 거잖아요. 굉장히 좀 좋은 전망이 이번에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profitability니까 수익률 역시도 계속해서 향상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죠. profitability가 올라간다는 것은 뭐냐면요. 아무래도 새로운 공장이 들어서게 되면 이 공장에서 조금 더 자율화를 많이 이용한, 그러니까 비용을 절감하면서 생산을 해낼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럽 쪽에 기가팩토리가 하나 들어오게 되면 중국 쪽이나 아니면 미국에서 생산을 해서 수출을 할 필요가 없어지잖아요. 따라서 수출에 들어가는 비용도 절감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익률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리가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웨드부시의 그 아이브즈라는 전문가가 안겨준 그런 전망을 살펴봤고요. 자, 한 개 기관이 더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르고스 리서치고요. 자, 이분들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전망을 하는 것 같은데 타겟 프라이스가 원래 천십이었는데 이번에 특이하게 일삼일삼으로 올려줬습니다. 그렇게 돼도 한 지금부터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아고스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분들이 보시기에는 그 multiple이 상승하기보다는 지금 중요한 것은 이피에스가 내년에 굉장히 강력한 성장을 보일 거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 이피에스를 올렸습니다. 따라서 올해 말에 됐을 때 달성할 수 있는 실적 역시도 기존에 갖고 있었던 오 점 육칠에서 육 점 일육으로 상향 조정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내년에 됐을 때 이피에스는 지금 원래 칠 달러 육십팔 센트 정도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팔 달러 육십육 센트로 상향 조정했다. 그렇게 되면 올해 이미 상향 조정한 이 수치에서도 무려 사십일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주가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 곱하기 multiple입니다. 그리고 multiple은 기대감이잖아요. 따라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시장의 기대감 역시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라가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 역시도 우리가 계속해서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기사에 등장하는 종목은 쇼피파이입니다. 쇼피파이 역시도 굉장히 오래간만에 기사를 읽어보는 것 같은데요. 어제 쇼피파이는 마이너스 일 점 칠팔 퍼센트로 성장주들이 빠지면서 함께 동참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쇼피파이가 주가가 빠지고 있다. 그 이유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로스 캐피탈에서 이번에 price target을 줄였다라고 나와 있죠. 자, 쇼피파이가 떨어졌다. 로스 캐피탈에서 그들의 목표 주가를 이번에 천육백오십으로 하향 조정했다. 원래는 천팔백이었는데 천육백오십으로 줄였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주가가 천삼백칠십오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천삼백칠십오에서 천육백오십이면 이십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가 십이 개월 안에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뭐 나쁜 수치는 아닙니다. 자, 애널리스트 이름은 데런 아프타히고요. 자, 이분은 buy rating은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수 의견은 계속해서 유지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쇼피파이는 굉장히 강력한 성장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 따라서 성장주의 대표적인 주식인 건 틀림이 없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서 multiple이 compression 되고 있다. Multiple이 이제 프리미엄인데 프리미엄이 축소되고 있다는 거죠. 자, 왜 그러냐면요. Across board 전반적으로 이커머스 섹터에 있는 모든 종목들이 지금 축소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현재 이커머스의 성장이 조금은 둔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람들의 기대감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ultiple 그리고 프리미엄은 시장의 기대감이라 그랬잖아요. 따라서 기대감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서는 이천이십이 년으로 넘어가면 아무래도 조금은 성장이 둔화되지 않을까 사람들이 생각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전문가는 less positive하다. 아직까지 굉장히 긍정적이긴 하지만 예전처럼 완전히 대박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쇼피파이 같은 경우는 어, different animal이다. 그러니까 어, 이커머스 쪽에 지금 얘기를 했는데 사실 SaaS 기업으로 봐야지 그냥 단순한 이커머스로 보기에는 조금 성격이 다르다라고 칭찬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지금 다른 전문가들의 모든 그 종합적인 상황을 살펴보면요. 지금 price target 같은 경우는 평균이 천육백구십육이 나옵니다. 따라서 이 수치도 굉장히 건강하고요. 어, 쇼피파이라는 종목을 커버하고 있는 애널리스트의 수가 총 사십사 명이나 되는데요. 사십사 명 중에 지금 buy rating을 주고 있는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나 됩니다. 따라서 아직까지도 시장의 전문가들이 좋은 평가를 해주고 있는 종목이 쇼피파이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염두에 되는 부분은 대표적인 성장주인 만큼 앞으로 어, 연준에서 테이퍼링을 가속화시키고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소식이 들려오게 되면 당분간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초반에 살펴보신 것처럼 어제 미국 증시에서 성장주들이 대부분 다 좋지 않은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그 와중에서도 가장 좋지 않은 주가의 흐름을 보여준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코인베이스인데요. 어제 하루 동안 주가가 육 점 칠육 퍼센트나 급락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궁금해지잖아요. Why did Coinbase stock fall today? 근데 바로 정답이 나와 있죠. 비트코인이 떨어졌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정답이 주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더 읽어보시죠.
자, 보시면은 cryptocurrency exchange 기업인 코인베이스의 주가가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코인베이스가 거래하고 있는 그 가상화폐의 대표 주자인 비트코인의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이다라고 나와 있죠. 비트코인의 가격이요, 지금 오만 달러의 technical level의 밑으로 떨어졌다. Technical level은 뭐냐면요, 차트상의 그 가장 중요한 key level을 얘기하는 건데 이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은 추세다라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지금 십일월 달에 all-time high를 기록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조금씩 미끄러 떨어져서 현재 그 가격은요, 하나의 토큰당 사만 칠천칠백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사만 칠천칠백에서요, 한 칠백만 더 떨어지면 굉장히 중요한 선을 만나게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two hundred day simple moving average, 우리가 이제 이백 일 이평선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이동 평균선이죠. 따라서 이평선과 만약에 만나게 될 때 다시 그 support를 받고 올라갈 수 있느냐 아니면 그 밑으로 흘러내리냐는 굉장히 중요한 그 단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중요한 하나의 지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 비트코인이 조금은 약한 추세를 보이면서 코인베이스뿐만이 아니라요, 비슷한 기업들이 많이 있죠. 보야저 디지털은 구 점 사 퍼센트나 떨어지고 있고요. 넷 세이빙즈 링크는 마이너스 육 점 팔, 로빈후드도 마이너스 오 점 오, 그리고 비아이지지 디지털 에셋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육 점 일, 모두 다 전반적으로 그 가상화폐의 그 가격과 연결이 돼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지 않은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메타버스 관련해서 굉장히 재미있는 뉴스가 하나 발견돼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파리스 힐튼이라는 사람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셀리브리티라고 해야 되는데, 어, 힐튼의 그 회장 딸입니다. 힐튼 그 그룹이죠. 그 세계적인 호텔 체인 그룹인 힐튼의 그 회장직을 맡고 있는 사람의 딸인데요. 그래서 이름이 힐튼이죠. 그런데 이 분이 이렇게 생기신 분이거든요. 굉장히 미인이죠. 지금 이제 나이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한참 엄청나게 좀 날리고 다녔죠. 굉장히 좀 여러 가지 화제를 몰고 다니는 셀리브리티였는데, 자, 이분이 이번에 어떠한 소식을 전해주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파리스 힐튼 그리고 로블록스, 메타버스가 모두 New Year's Eve에 만난다. 뭔가 굉장히 좀 기대감이 고조되죠. 자, 보시면요. This year, 이번 올해 다가오는 New Year's Eve에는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힐튼, 파리스 힐튼이 호스트를 한다. 파티를 개최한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녀가 이제 아무래도 party animal이라는 <laughs> 말을 아, 들을 정도로 굉장히 파티를 즐겨하는 분인데, 자, 이 사람이 이번에 파리스 힐튼 그 파티를 virtual island에서 한다. 그러니까 로블록스 안에 그녀가 가지고 있는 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로블록스 안에서 파티를 개최한다는 거죠. 자, 여기 굉장히 재미있는 말이 있는데요. We are not making this up. 우리가 <laughs> 만든 얘기가 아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뻥이 아니란 얘기죠. 굉장히 재미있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자, 파리스 힐튼의 Virtual Bash, bash는 이제 파티죠. 그래서 가상 이 파티는 어떠한 내용이 지금 준비가 돼 있냐면 로블록스의 아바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파리스 힐튼의 아바타가 이번에 디제이로 어, 일을 하게 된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가 좋아하는 electronic music을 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틀어준다는 거죠. 디제이로서 활약을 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버추얼 파티에 이번에 그 원하는 사람들이 모두 다 참여를 할 수 있게끔 공개가 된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가상 파티라는 것은 어, 인원의 제한이 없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도 모두 수용할 수 있는 이러한 수용력이 있는 것이 가상 세계이기 때문에 아, 누구나 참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샴페인에 popping을 하고 코크를 popping하고 그리고 이제 뭐 New Year's Eve countdown을 하고 이러한 모습을 리얼 월드 실제 삶에서 하는 것 대신 어, 파리스 힐튼과 그의 친구들 그리고 그를 추종하는 많은 사람들이 아마도 버추얼 파티에서 다 같이 만나서 새해를 맞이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이 하나 등장을 하는데요. 파리스 힐튼이 뭐라 그랬냐면 메타버스는 어떠한 곳이냐, 어떠한 곳이냐면요. 우리가 실생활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메타버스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 그러니까 실제 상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이제는 디지털 공간에서도 할 수 있고 이것이 메타버스라고 얘기하죠. 자, 잠깐만 생각을 해보시면요. 자, 파리스 힐튼이 얼마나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사람인지가 여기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리스 힐튼이 바라보는 메타버스라는 세상은 내가 실제 생활에서 하는 것을 가상 생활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을 메타버스라고 정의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모든 사람한테 적용되지는 않죠. 그 밑에 이제 제대로 된 얘기를 한 번 더 하는데요. 자, 파리스 힐튼이 또한 이렇게 얘기했다. 로블록스 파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그녀가 하는 방식인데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기 위해서 어떠한 능력을 주냐면 경험을 하게끔 도와준다는 겁니다. 어떠한 경험을 하냐면 실제 생활에서는 할 수 없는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기 위해서 가상 세계인 그 로블록스에서 파티를 개최하게 됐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가상현실 그리고 메타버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저의 의견을 전해드릴 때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아무래도 메타버스는요, 우리가 실제 생활에 만족하지 못하면 못할수록 조금 더 빠져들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내가 만약에 실제 생활에서 부족함이 없다면 굳이 가상세계까지 가가지고 나의 삶을 영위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살고 있는 실제 생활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경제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 신체적인 불구라든지 아니면 뭐 살고 있는 지역적인 문제, 뭐 이런 문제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모든 것을 하고 살지 못한다면, 그러면 가상 세계에 가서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이상을 추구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그런 한, 하나의 욕망이 되잖아요. 자, 이런 의미에서 그 메타버스에서 파티를 할 때 이런 그 호화 파티에 내가 실제 생활에서는 어, 찾아갈 수가 없다. 따라서 내 삶에는 이렇게 멋진 파티가 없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힐튼이 개최하고 있는 그 로블록스의 파티에서는 이 visitor들, 방문자들이요, 또한 그 뭐를 살 수가 있냐면 디지털 아이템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파리스 힐튼은 굉장히 패션 업계에서 조금 덕망이 있는 이러한 그 셀리브리티거든요. 따라서 파리스 힐튼이 그 제공하는 뭐 옷을 산다든지 액세서리를 산다든지 이러한 그 체험도 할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다. 아, 우리가 앞으로 이제 그 파리스 힐튼 같은 그 셀리브리티가 메타버스 상에서 파티를 개최한다면 조금씩 조금씩 많은 사람들이 메타버스에 모여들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게 되는 거죠. 이러한 이벤트들이 꾸준히 늘어나면서 메타버스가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삶을 지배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일부 방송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일부 방송의 마무리 역시도 시킹알파의 프리미엄 멤버십을 가지신 분들을 위해서 사용법 하나를 설명해 드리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많은 분들께서 질문해 주고 계신데요. 이 시킹알파 프리미엄 멤버십에 가입하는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 영상 아무데나 들어가셔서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여기 이제 설명란이 있잖아요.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미주은과 함께 미국 주식 공부 사이트 시킹알파 회원 할인 혜택을 나눕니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어, 누구나 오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으면서 이 시킹알파의 회원이 되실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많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시킹알파의 프리미엄 기능은요. 쭉 내려오시면 업그레이드 그리고 다운그레이드가 나와 있거든요. 자, 여기를 한번 클릭해 보시죠. 업그레이드, 다운그레이드는 뭐냐면 시장의 전문가라든지 아니면 quant rating, 인공지능이 분석을 해서 특정 종목의 평가를 올리거나 낮춰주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일단 디폴트가 quant로 돼 있거든요. quant라는 것은 이제 인공지능이 수치적인 분석을 통해서 이 해당 종목이 좋아 보인다, 앞으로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올릴 것이다 생각되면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아니면 반대로 굉장히 좋지 않은 추세를 보일 거라면 다운그레이드를 하게 되죠. 자, 보시면 가장 왼쪽에 라스트 데이, 그러니까 지난 하루 동안 업그레이드된 종목들이 쭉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 기준이 되는 것은 아무래도 여기 나와 있는 quant rating이겠죠. 자, 그리고 하루뿐만이 아니라 지난 일주일 동안 아, 업그레이드가 된 종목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last seven day를 클릭하시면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종목들이 지난 일주일 동안 rating이 바뀐 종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뭐 우리가 아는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쭉 보시면요. 어, 이 페덱스가 있습니다. 페덱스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bullish였거든요. 어, 좋다고 평가가 됐던 그런 종목인데 이번에 very bullish, 가장 좋은 종목으로 이번에 추천이 되고 있다. 업그레이드가 됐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내용은 지금 quant rating을 그 바탕으로 한 내용이고요. 옆에 보시면 시킹 알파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블로거들의 그 평가를 기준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월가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가들의 평가를 기준으로 했어도 그 업그레이드, 다운그레이드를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를 클릭을 쭉 하시면, 자, 이번에는 지난 일주일 동안 월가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업그레이드를 해준 이런 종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쭉 한번 내려오시면요. 리오토가 나와 있습니다. 리오토 같은 경우는 원래 bullish였는데 bullish에서 이번에 very bullish로 올라갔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아까 우리가 그 살펴봤던 다이아몬드백 에너지라는 종목 역시도 bullish에서 very bullish로 이번에 올라갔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겠죠. 하나만 더 볼까요? 어, 다운그레이드를 한번 클릭을 해보시죠. 그러면은 지금 월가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지난 일주일 동안 다운그레이드를 한 종목들이 쭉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 종목들은 앞으로 조금은 좋지 않은 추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시킹 알파에 그 가입하신 분들을 위해서 프리미엄 멤버들이 이용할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앞으로 이어지는 시리즈 많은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일부 방송을 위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생각해 볼 때 조금 있다가 여덟 시에 방송될 이 부 방송이요, 오히려 일 부 방송보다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따끈따끈한 소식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조금 있다가 방송될 이 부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